이덕화 그러면 그 생각나는 키워드가 있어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덕화 오토바이 사고야.
아우, 신이야.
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아우, 불쾌해요.
아니, 오랜만에 뵙습니다, 선배님.
그러니까, 아, 참.
아, 참. 맨날 낚시판에만 계시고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그러니까 말이야.
예?
지난주에 한번 모처럼 나왔다가 죽는 줄 알았어요.
어제 약주 드신 것 같아요. 얼굴 때깔이.
약주할 가거도 갔다가 어, 어제 새벽 한 시 반에 왔다니까.
가거도에서.
아, 먹긴 먹지.
요즘에 유튜브가 대세니까 이제 아, 하면 재밌어.
글쎄, 그게 대세라고. 여보, 나는 그거 아무리 해도 자질이 없는 것 같아.
유튜브 하면 재밌어.
이게 안 돼, 우선 나는. 아, 그러니까 이거 안 되더라고, 이거. 좀 해봐봐요. 신이 형이 한번 해봐. 자.
자연스럽게 그냥.
아, 그 얼굴이 잘, 잘한다. 당신이 해야 되겠는데. 나는 이렇게 하면, 내가 이렇게 하면 얼굴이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되고 막 그래요.
예.
지금.
이거, 이것도 연출하면 되지 뭐. 이렇게 해서 하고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하고 줌인 해가지고 하듯이.
아, 아. 아, 역시 감각이 있으시군요.
상면이를 제일 슬림하게 좀 나오게 하려고 그러면 상면이를 좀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
어떻게 좀 뒤집어. 아, 우리 신의원이야 뭐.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도 하시고, 어, 구단주도 하시고, 어? 그리고 회사는 뭐, 뭐, 어, 내놓으라 소문이 다 나 있으니까. 감독은 했었죠?
우리 강동원 마포구 여성축구단 감독 봉사했죠, 십 년.
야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공차는 모습도 좀 보여주세요.
어우 좋아.
<laughs> 아, 좋긴 뭐가 좋아.
어우 좋아. 자, 축구는 발로 하지만 발은 제이의 심장입니다. 그러니까 건강해지려면 축구를 해야 되고 운동을 해야 돼요. 운동은 밥이다. 축구는 밥이다. 축구는 밥이다. 밥이다.
축구는 밥이다?
낚시는 이덕화고 자동차는 입니다.
<laughs>
한국 경제 어렵습니다. 자동차 차를 사주세요.
이거 편집당할 것 같아.
국산품을 애용해 주세요.
좋아요.
만약 이걸 편집하면 이덕화 유튜브 안 봅니다.
아, 아닙니다. 편집 안 할게요, 그럼. 아.
옛날에 우리 세대는 이덕화 그러면 그 생각나는 키워드가 있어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덕화 오토바이 사고야.
<laughs>
그 당시에 이덕화 선배 사고 났을 때 이덕화는 죽었다고 나왔다고.
그렇지, 죽었었어.
지금 이제 유튜브 보는 젊은이들이 잘 모르지.
사십 년 전이죠.
근데 사극을 하고 말을 타고 칼을 휘두르고.
예. 자, 덤벼라!
걸을 때는 아, 신혜연 신교수 나는 십 분, 오 분도 못 걸어. 근데 축구장 나와서는 이십 분, 삼십 분 뛰시거든. 그때 헤딩도 하고 골을 넣고. 그러니까 즐거워가지고 또 춤도 추고.
아, 난 축구로 치료가 됐다고 봐.
근데 상대 팀들은 제일 즐거워하는 게 뭐냐면 이덕화 선배 뛸 때 이기고 지고 묵묵이가 있어.
그래.
덕화 선배가 헤딩하고 머리 이 모자 벗는 거 한 번 그걸 보고 싶어가지고.
서비스 타임, 서비스 타임. 힘이 듭니다. 뱃속에서 타이어 타는 냄새가 납니다. 아, 죽을 것 같습니다.
이덕화 구독은 백만을 돌파할 겁니다. 덕화티비 구독!
구독! 좋아! 네, 신건호 선수 역시 변함없이 우리의 기대를 안 저버리는군요. 저런 똥볼을 차고 있어요. 어떻게 레슬링은 했을까요?
사람은 잘 차도 <laughs> 공은 못 찹니다.
공은 못 찹니다. 어우, 김형일 씨. 신장 일 미터 팔십. 이야, 팔십오? 네. 이놈은 쓸데없이 키만 컸네. 신의원님, 지금 이 우리 일레븐 축구팀의 게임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네. 몸, 마음이 따로따로 놉니다.
아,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건 제 얘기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 게임을 어떻게 보십니까? 예, 앉아서 보고 있습니다. 뭐 이러는. 아이고, 배야. 눌러주세요. 아우, 좋아.